그 살아남은 비교적 검증된 비교적 안전한 것부터 하기에도 바쁘다. 뭐 세포 대사 치료 말이야. 그 대사가 서산대사 이런 대사가 아니라 초반부에 말씀드렸던 암의 살림살이, 뭐 미토콘드리아가 돌아가고 우리 하루하루 살림살이에요. 먹고 자고 싸는 그 대사를 치료해보고 싶은 거예요. 여러 가지 것이 숨어있는 어디에서 뭐 지리산 어디 미국 어디 허야 막 논문이 새로 나왔대. 그럴 수도 있으나 세익스피어가 말했어요. 태양 아래 새 것은 없다. 이제 막 아쉬운 마음에 뭔가 새로운 거 10년 전에 새로 나왔던 제가 야 센세이션이야. 이제 막 논문이 나왔대. 그 약들이 이제는 한동안 성하다가 많이들 쓰다가 이제는 부작용 때문에 퇴출당한 게 95%입니다. 그러니까 살아남은 비교적 검증된 비교적 안전한 것부터 하기에도 바쁘다. 그거부터 하시고 숨어있는 것을 찾아도 늦지 않다. 꼭 공부 못하는 애들이 어디 미국, 일본의 무슨 수시에 숨어있는 어려운 문제만 풀린다고 해요. 일단 기본적인 문제, 꽈락은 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암이 꽈락이 있습니다. 100개를 잘해도 하나를 못하면 암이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것부터. 그래서 비타민 C부터, 누가 제품 먹으라 그랬어요? 비타민 C부터 좋은 식품원으로 잘 드시기를. 지용성 비타민 중요합니다. 누가 사 먹으라 그랬어요? 제일 좋은 지용성 비타민의 식품은 대구 간유, cod liver oil, 대구라는 생선에 간을 짠 오일이에요. 얼마나 비린지요? 거기가 지용성이니까 그런 기름기 덕지덕지 하겠죠. 못 먹습니다. 생선 썩은 냄새 나거든요. 그러나 그걸 먹고 막아야, 물론 A, D, E, K를 자연적으로 뭐 토마토를 먹고 당근을 먹고 햇빛을 먹고 하겠으나 비타민 D 하나만 얘기할까요? 아이, 비타민 D를 또 먹으라 그러냐. 햇빛 쐬면 된대. 어우, 브라보. 햇빛 쐬면 돼요. 그럼 어디? 우리 몸에서 비타민 D 만드는 데가 어디예요? 여기? 여기? No. 야문살. 이렇게. 여기 뒤에, 무릎 뒤에. 이렇게 야들야들한 살에서 햇빛을 받아야 비타민 D를 만들어요. 이렇게 있고 뭐 이렇게 중무장하고 햇빛 못 만들지. 어디서? 북극에서? 서울에서? 도봉산에서? 9. 우리나라에서는 위도가 부산 정도 돼야 비타민 D를 만들기에 적절한 햇빛이에요. 벗어야 되고 부산 정도 돼야 되고 하루에 2시간 해야 한 1000IU, 2000IU를 만들어요. 오, 그런 데 가서 살면 최고. 그러나 여기서 살아야 되겠대. 서울이어야 된대. 옷을 입어야 되겠대. 차선책으로 섭취하십시오. 먹거나 주사 맞거나 뿌리거나 던져 먹거나 주워 먹거나 방법은 상관없습니다. 목표는 혈중 비타민C 농도가 30 이상 되는 것. 그래서 이용하라 그랬지 착취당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항암을 하건 안 하건 항암은 이용의 대상이지 굴복의 대상이 아닙니다.
바나나죠. 잘 익었네요. 저 바나나를 원숭이가 먹으면 원숭이가 되고 사람이 먹으면 사람이 됩니다. 같은 바나나인데 원숭이가 되기도 하고 사람이 되기도 해요. 무엇이 그걸 결정할까요? 미토콘드리아 세포의 대사와 그걸 어떻게 이용할지에 대한 정보, 즉 핵입니다. 두 가지가 있어야 바나나를 무엇으로 만들지를 우리가 결정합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중요한 거예요. 세포의 대사와 세포 안에 있는 정보, DNA, 유전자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암의 영양, 현실적인 것을 많은 것들을 합니다. 그래서 목적이 보존적인 게 있고 적극적인 게 있어요. 보존적이라는 것은 비타민 D 우리가 못 만든다며 매일매일 먹어야 된다며 그게 보존적인 거고, 적극적인 거는 그냥 하루하루 사는 거 말고 내가 어떤 병이 걸렸을 때 그걸 좀 더 세포의 대사와 영향을 바꿔서 치료해 보세요 하는 적극적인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달라요. 그래서 암의 영양치료, 이건 우리 병원에서 하는 주로 하는 것이죠. 그 성분이 뭐 찾아보면 많으시겠지만 분류를 하면 암 대사 치료에 쓰는, 영양치료에 쓰는 성분들을 쫙 나열해 본 겁니다. 이쪽에 비타민C, 글루타치온, 셀레니움, 알파리포산, 비타민 B1, 2, 3, 4, 6, 9, 10, 12, 뭐 철분, B17, 알부민 많고, 이쪽에 보이시기 오른쪽에 있는 거는 아직 우리나라에 없는 것도 있어요. DCA, 비타민 K. 나 또 아니야? 우리나라에는 없지만 외국인 주사제도 있고 뭐 게르마니움 이게 있습니다. 아직 안 들어왔죠. 이러저러한 문제로. 왜 안 들어왔을까요? 뭐 현실적인 문제도 많아요. 비용의 문제도 있고 허가상의 문제도 있고 인식의 문제도 있어요. 그냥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있으되 어디까지 할지는 각론입니다. 제가 전공을 하고 있는 비타민C 하나만 얘기를 하면 논문이죠. 암 환자가 처음에 왔을 때 피검사를 했더니 절반에서 비타민C가 이미 그 순간 결핍이더라. 원인인지 결과인지는 몰라요. 비타민C가 없어서 암이 생겼는지 암이 생겨서 비타민C가 모자른지는 모르나 적어도 결핍이에요. 어떡하지? 원인 알 때까지 기다려볼까요? 일단 보충을 하면 어떨까요? 어렵지 않은 일이니. 한 개체에서도 암의 크기와 비타민C의 그 농도가 반비례하더라. 그러니까 비타민C가 충분하면 암이 좀 작아지더라 라는 논문이에요. 그래서 비타민C를 충분히 보충하자. 근데 이게 혼란이 많은 부분이 말이 달라요. 입으로 많이 먹는 걸 우리는 megadose 한다 해요. Megadose 먹는 거 얘기고, 주사로 비타민C를 고용량 하는 걸 우리는 IVC, intravenous vitamin C 한다. 그래서 유명한 논문이에요. 세로축은 혈중 비타민C 농도고, 그래서 하루하루 내가 아침에 레몬을 짜먹으면 그거는 하루를 살기 위한 비타민C를 먹은 거예요. 초반부에 얘기했죠. 우리는 비타민C, 우리는 영장류는 적어도 비타민C를 못 만드니 섭취해야 돼요. 그거를 레몬을 짜먹든 과일을 먹든. 그러다가 아침에 요즘 이거 부르트고 어저께 과로해서 비타민C를 좀 많이 먹어볼까? 1에서 3g 정도 먹는 걸 우리는 Megadose 한다 하는 거고, 주사로 막 10g에서 100g, 10g이면 10,000mg에서 10만 mg을 주사를 하면 우린 그거를 IVC 했다고 합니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 암세포는 혈중 비타민C 농도가 약 10에서 1밀리몰 이상 됐을 때, 비타민C 혈중 농도가 약 10밀리몰 됐을 때 암세포는 고용량 비타민C에 의한 선택적인 세포 독성 효과를 받아요. 다행히 정상세포는 훨씬 높은 혈중 비타민C 농도 약 20밀리몰 이상일 때 비타민C에 의한 세포 독성을 받아요. 그래서 이걸 갖고 우리는 야호! 비타민C는 암세포에 선택적으로 세포 독성이 있습니다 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15년째 얘기하고 있지만 15년째 혼란이 있어요. 다들 그래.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한 겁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먹는 것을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기 위해서 먹는 걸 우린 RDA, 하루하루 권장량이에요. 그리고 megadose는 가다 가다 피곤할 때 좀 많이 먹는 거. 그 얼마까지 먹어야 돼요? 그걸 우린 장내 용량이다. 장이 내, 인내하실 정도. 한 10g 먹었더니 설사를 찍해. 그러면 한 7, 8g 드시면 돼요. 암 환자는 100g 먹어도 설사 안 하는 분들도 계셔요. 사람마다 달라. 그리고 저희가 병원에서 하는 것은 고용량 IVC를 합니다 하는 건 병원에서밖에 못해. 거기에 뭐 기운나게 하기 위한 마이어스 칵테일이나 암 환자들이 먹는 고용량, 그건 전혀 다른 얘기니까 그건 의사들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이러저러한 채널로 수십 번, 수백 번 비타민C 얘기를 아직도 논란이 많아요. 제가 옳다는 생각은 합니다. 먹으면 안 된다는 사람도 있고 그 논문도 많아요. 많아요. 암은 비타민C는 아무 효과도 없고 특히 암 환자한테는 일부 효과 없고 부작용만 있고 그럴 수도 있다는 얘기도 많아요. 중요한 건 당신은 뭘까요? 당신은 어디에 필요한가요? 어떻게 할까요? 그걸 하는 것이지 비타민C가 절대 오르고 절대 그럴 때까지 기다릴 수는 없는 겁니다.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먹어야 돼요 얘기도 장내 용량이라고 아까 그 캐스케이트가 정리한 것입니다. 소모량이 사람마다 영장류인데도 그때그때 소모량이 스트레스 양에 따라 대사에 따라 필요한 게 다르다. 그래서 그거 맞춰서 자기 몸에 늘 마음을 기울이고 따라가야 된다. 그래서 이게 그 유명한 닥터 캐스케이트의 증상 호전. 감기 걸렸을 땐 100g까지 먹어서야 비로소 설사가 찍 나오니 100 안쪽으로 먹자. 암 환자들은 100g 이상도 먹기도 하더라 하는 그 논문 내용입니다. 그래서 표로 굳이 굳이 정리하면 뭐 정상인은 약 4에서 15g을 서너 번에 나눠서 먹을 수 있고 암 환자는 저렇게 많이 먹어도 괜찮더라 하는 이해입니다. 저렇게 먹어라가 아닙니다. 뭐가 좋을까? 어떤 게 좋을까요? 액상이 좋아요? 그건 역시 개별화했다. 당신이 보시다시피 주사제도 있고 레몬도 있고 알약도 있고 분말도 있고 액상도 있고 비땡땡도 있어요. 어느 게 좋죠? 저렇게 보시기에 맨 왼쪽처럼 바빠 일상이야 그러면 뭐 비타500을 먹으실 수도 있는 거고 분말을 드실 수도 있는 거고, 나는 먹으면 분말 먹으면 속이 쓰려. 그럴 때는 액상 좀 비싸요를 먹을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누워있어. 먹은 거 소화도 안 되고 먹을 수도 없어. 그럴 때는 할 수 없이 주사를 줄 수도 있는 거고. 유연하게, 유연하게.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건강이. 그래서 종류가 이런 게 있으니 나는 무엇이 합당할지 유동적으로.